자, 이번 시간에는 구멍 테이블 작성하기입니다. 어, 새로 만들기에서 템플릿을 연 다음에 자, 구멍 테이블이 뭔지 먼저 view를 먼저 불러놓고 얘기를 해볼게요. 어디를 하냐면은 첫 번째 그 조립 예제인 드릴 부시에서 자, 베이스 부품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정면도 우측면도 자, 이걸로 해가지고 작성을 합니다. 자, 구멍 테이블은 뭐냐면은, 뭐냐면은 이 부품에 우리가 구멍 명령으로 자, 작성한 구멍이 좀 많죠? 아, 좀 보기 싫으니까 이거 자동화된 중심선을 해가지고 구멍에 중심선 좀 추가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하고 여기를 클릭해서 자, 키에 대한 중심선도 좀 넣고요. 자, 이 도면 view에서 도면 view에서 자, 구멍 명령으로 뚫는 여러 가지 구멍들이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 예를 들어 이거는 자, 그 가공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배려를 해주는 건데, 가공을 할 때 보면은 예를 들어 밀링으로 가공한다고 하면은 한쪽 구석에다가 여기다 영 콤마 영 점을 잡아가지고 여기서 좌표를 인지해 가지고 X, Z축으로 해가지고 뭐 X축 얼마, Y축 얼마에 어떤 구멍을 어떻게 뚫는다, 이런 거를 테이블로 놓게 하는데, 그걸 인벤터가 자동으로 좌표를 계산해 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 테이블에서 구멍을 클릭합니다. 구멍도 세 가지가 있는데 선택사항과 view와 feature가 있는데, 선택사항은 그냥 하나씩 하나씩 이제 전부 다가 아니라 원하는 구멍만 찍어서 하는 거고, view는 이 해당 view에 포함된 모든 구멍을 한꺼번에 자동으로 나타내 주는 겁니다. 요걸 하면 좋겠죠? 그 다음에 피처 구멍은 하나만 선택하면 그거하고 똑같은 feature로 한꺼번에 작성된 구멍들을 한꺼번에 나열하는 자, 그런 겁니다. 자, 구멍 view를 선택해 가지고 자, view를 먼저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하죠? 원점 위치를 선택하라고 그러죠. 이 원점 위치가 엑스와이 좌표가 영 콤마 영 점을 뜻하는 건데, 이쪽 구석이죠. 근데 구석에서 보면은 점이 날라갔어요. 그래서 여기 한번 살짝 맛보여주고 여기 한번 살짝 맛보여준 다음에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옮기면은 자, 이런 식으로 교차점이 이렇게 표시가 되죠. 이렇게 여기를 찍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테이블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테이블을 여기다가 배치한 다음에 클릭하게 되면은 자, 다음과 같이 테이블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테이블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구멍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이거는 뭐냐? A 구멍. 그러니까 같은 피처에서 작성된 구멍은 같은 알파벳이 붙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죠? 우리가 처음에 육 파이짜리로 관통했을 때 그 육 파이짜리에 대한 그것은 전부 다 A로 묶고 그 다음에 육 파이 하나, 둘, 셋, 넷에 대해서 세부 번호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가 이렇게 붙는 겁니다. 그리고 각각의 거기에 대해서 자, 에이 원 구멍은 X치수와 Y치수가 팔, 팔, 그러니까 X좌표 팔, Y좌표 팔에 육 파이짜리로 관통을 하라. 이런 식으로 자, 테이블을 작성해서 집어넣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해가지고 구멍 테이블 작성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